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교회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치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감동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전 세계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과 오늘 예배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놀라운 사람들이고 축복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대그룹 회장 자녀만 해도, 대통령의 자녀만 돼도 땅덩거리며 사는데 하나, 우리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쭈그러들어 살면 안 됩니다. 내 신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담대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습니까?
아멘.
하나님 말씀은 진리이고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우리 주보에 올려놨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해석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 아멘. 누구와 함께 한다고요? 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러분은 정말 축복받은 세대들입니다. 구약시대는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 안에 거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 구약시대는 그들을 하나님이 보호하고 지킬 뿐이었습니다. 그들 안에 계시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우리 세대는 그 위대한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한다고요? 나와 함께 하신 나와. 구약시대 성도들은 하나님이 그들 안에 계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 어디 계신다고요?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신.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사는 것이 바로 누구입니까? 나입니다. 나. 우리는 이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대로 취하고 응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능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기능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것들을 누리며 또 나누고 하나님 일을 위해서 귀하게 값지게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우리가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근데 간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어떤 사람은 아무 일 없이, 아무 일 없이 뭐 그냥 별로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통해 이미 은혜는 우리에게 베풀어졌습니다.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취해서 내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나의 일입니다. 나의. 그래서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 놓은 것을, 그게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는 겁니다. 구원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구원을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온 인류를 위해서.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너희 죄를 속죄한 건 너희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만 구원받습니까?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믿음으로 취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내가 어떤 사람들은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 그게 큰 은혜라고, 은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암에 걸렸다가 기적 같은 방법을 낫는 게 낫습니까? 안 걸리는 게 낫습니까? 우리는 어떤 분들 막 간증을 들어 그러면 막 내가 암에 걸렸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은혜로 내가 나았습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고 너무나 감사할 일이죠. 근데 사실은 더 감사한 게 아무 암에 안 걸린 게 감사한 거예요. 더 사실은.
가정에 큰 문제가 생겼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문제를 해결받은 게 좋습니까? 가정에 아무런 문제가 없이 게 지낸 것이 좋습니까? 예? 물어보나 마나겠죠. 가정의 물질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해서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를 통해서 그 물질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그런 일 없이 지내는 게 좋습니까? 저도 물질 때문에 몇 년 동안 예전에 고생한 그 생각하면 아직도 어, 정신이 바짝 듭니다. 내가 아무 일 없이, 물론 축복은 내가 누리고 나타나야 되지만은 아무 일 없이 올 한 해를 지낸 것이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인지 그걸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뭔가 꼭 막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 뭐가 나타나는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아무 일 없이 지낸 것이 더 큰 은혜인 것입니다. 물론 조그만 다사다난한 많은 일들이 뭐 여러분 삶 가운데 없었겠습니까? 그런데도 정말로 큰 어려움 당하지 않고 지낸 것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내가 알지는 못했지만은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올 한 해도 이렇게 잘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은혜요 축복입니다. 따라합시다. 아, 내가 올 한 해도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았구나.
아, 내가 올 한 해도 은혜 가운데 축복 가운데 살았구나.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잠언 사 장 이십이 절 주보에 나와 있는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이는 그것들이 그것들을 발견하는 자들에게 생명이 되며 그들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 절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나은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완전히 나음을 얻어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어 그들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 한 해 동안도 물론 뭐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 조금 뭐 다른 질병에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한 해 동안도 건강하게 지낸 것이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병원 심방 한번 가면은요, 그 큰 병원에 너무나 환자들, 더구나 끔찍한 그런 병에 걸린 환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들이 너무 큰 고통을 당합니다. 제가 어제 우연찮게 어떤 프로그램을 봤는데 암에 걸린 그런 사람들이 모이, 모임을 가져서 하는데 그분들이 얘기를 한 삼 년인가 사 년 동안 촬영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 한 젊은 엄마인데 초등학교 교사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아기가 그때는 뭐 딸이 둘인데 애기들이에요, 애기들. 애기 막내가 태어나서 젖 먹일 때 그때 이제 암에 걸렸는데 결국 삼 년인가 사 년 지나서 이 여자가 이제 암의 모든 곳에 전이돼서 죽는 모습까지 다 나옵니다. 그 애기 어린 딸 둘을 낳고 떠나는 그 엄마의 실제 이 모습을 막 촬영해 나중에 숨을 거두는 것까지 다 나옵니다. 정말 눈물 나더라고. 그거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건강하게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 은혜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설사 내가 건강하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갈 곳이 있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입니까? 우리는 다 우리, 여기는 우리 고향이 아닙니다. 여기는 우리가 임시로 여기서 그리스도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떠나 내가 이쪽으로 파견되어 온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 건져내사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나니, 우리는 내 소속이 이제 하나님 나라가 됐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시민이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있는데 내가 왜 이 땅에 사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잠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성경은 나그네 길이다. 나그네 길. 그잖아요. 나그네 길이에요. 살다가 때가 되면 가는 나그네 길. 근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내가 가야 할 고향, 나의 집, 천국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입니까?
이 땅에 살면은 길으면 백 년이에요, 백 년. 요즘 수명이 많이 늘어서 길으면 백 년. 짧으면 어제 그분과 같이 뭐 삼십 대에도 갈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영원히 거할, 영원히 천년도 아니고 억년도 아닌 영원히 내가 살 집, 그것도 고통과 슬픔 가운데 저주가 때, 저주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정말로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또 힘들고 어렵고 이런 것이 없는 영원한 행복한 곳에서 내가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축복입니까? 나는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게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그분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 비록 이 땅에서 그 질병으로 인해서 너무나 고통 가운데 살았지만은, 또 어린 두 자녀를 놓고 갔지만은, 그분도 하늘나라의 영원한 천국에 그 두 자녀도 하나님께 지켜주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병에 걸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병은 하나님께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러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왜 이런 질병이 왔습니까? 아담과 타락 이후에 죄로 인해서 질병이 왔습니다. 그런데 죄가 없는 천국에서는 질병이 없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이 땅에서나 질병이 있고 죽음이 있는 거지, 하늘나라에서는 죄가 없기 때문에 죽음도 이런 질병도 없는 것이 하늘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입니까? 나는 그것을 누리고 사는 존재입니다. 연세 이제 많이 드신 분들은 그런 걸 많이 깨닫죠. 그죠? 내가 욕심부리고 내가 인생을 살 때 이렇게 살지 못했다는 후회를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이 말년에 전도서를 썼습니다. 그가 이 땅에 살면서 모든 걸 다 누려본 사람이에요. 뭐 거지같이 산 분이 그렇게 쓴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누구보다도 지혜가 많았고 누구보다도 물질도 많았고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여자들이 많았고 누릴 것 다 누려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말년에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또 타락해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말년에 하나님께 돌아와서 전도서를 썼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말씀 밖에서 산 삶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가운데 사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인 줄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새해를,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 시편 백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오 내 혼아 주를 송축하라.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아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송축하라. 오 내 혼아 주를 송축하고 그의 모든 베푸심을 잊지 말라. 그는 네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며 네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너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며 자애와 온유한 자비들로 네게 관을 씌우시고 좋은 것들로 네 입을 흡족게 하시니 네 젊음이 독수리의 젊음같이 새로워지는도다. 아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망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믿음 안에서 충만케 하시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은혜를 베푸시고 그것을 잊지 말라. 그것을 송축하라는 겁니다. 네 죄악을 용서하시고 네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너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며 자애와 온유한 자비들로 네게 관을 씌우시고 좋은 것들로 네 입을 흡족해 하시니 네 젊음이 독수리 젊음같이 새로워지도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새해를 맞이하는 나에게도 지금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송축하고 그것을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하나님께서 소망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모든 기쁨과 평강으로 믿음 안에서 충만케 하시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벌써 또 이천십구 년 시작되는데 우리 하나님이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우리는 새해를 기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새해를 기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베푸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주심을 내가 소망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돼. 여러분들이 소망이 없으면 믿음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내가 뭔가 바라는 것이 있어야 그 가운데 믿음이 역사하잖아요. 내 소망이 없는데, 내가 바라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믿음이 역사하겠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다 소망이 있었어요. 그 소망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결과를 나타낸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을 향해서 여러분들 뭔가 소망이 있고 비전이 있어야 돼요. 내가 기대하는 것이 있어야 믿음이 역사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기대하는 것도 없고 아무런 소망도 없이 그냥 그냥 살 때 어떻게 믿음이 역사하겠습니까? 뭘 믿어요? 뭘? 믿는 게 있어야 역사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일 송구 영신 예배 때 혹시 아직도 소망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송구 영신 예배 때 다 소망을 생각하면서 우리 가정을 향한, 또 교회를 향한, 내 자녀를 향한, 내 개인적 향한 소망을 다 쓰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혹시 내년도 아직도 많이 남았다고, 아니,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고 소망을 아직 생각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내년도에 소망을 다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내, 내일 드립니다. 그래서 한 번도 빠짐없이 오셔서 그 소망을 기록, 기록하시고 또 저도 주시면 저의, 저도 같이 그 기도 제목을 놓고 여러분을 향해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소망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내년도가 막 기다려지고 내년도가 기대가 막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 새 영을 하나님 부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내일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과 새 영을 더욱더 강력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학생들도 꼭 나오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소망을 주고 또 여러분들 삶의 기쁨과 평강과 축복 가운데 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미 하나님은 다 모든 걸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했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것은 우리 죄와 죄 문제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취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우리가 이제 뒤돌아봐야 되고 또 반성할 것을 반성하고 회개할 걸 회개하고 또 새해 하나님께 나에게 새해를 주셨는데 이 새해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발전된 모습, 더욱더 영광된 모습으로 이천십구 년도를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과 이 예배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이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이천십구 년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아픈 사람은 먼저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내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너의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며 자애와 온유한 자비들로 내게 관을 씌우시고 좋은 것들로 내 입에 흡족해 하시며 내 젊음이 독수리의 같이 젊음같이 새 힘을 새롭게 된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치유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을 때 하나님께서 이 시간 친히 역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질병은 이 시간 불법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암세포 있습니까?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더러운 저주받은 암세포는 성도의 몸 가운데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노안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두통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치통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위와 장에 있는 모든 더러운 질환도 예수 이름으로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폐에 있는 질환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신장에 있는 모든 질환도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허리와 디스크와 또 관절 모든 것도 내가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상적으로 회복이 될지어다. 회복이 될지어다. 우리 마음에는 모든 더러운 저주받은 질병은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저주를 명하노니 성도의 몸 가운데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이 시간도 하나님의 평안이 이 가운데 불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 우리 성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근심과 걱정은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도의 생각 가운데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두려움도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을 짊어지는 이 악한 원수마귀 사탄아, 저주받고 성도의 생각 가운데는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나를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놀라운 새로운 한 해를 맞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로운 한 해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받을 은혜 받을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친 다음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